후반 이 라운드에선 이지복 선수가 좌측으로, 김태형 선수가 우측으로 자리를 교체했다. 일 라운드에서 제로찌를 사용하던 이지복 선수가 잠길 조법으로 채비를 교체하고 나섰다. 새로운 각오로 마음을 단단히 다져보는 두 선수들, 과연 승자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자, 오늘도 변함없이 자, 바다낚시 배틀 명해설자 우리 조경래 씨 모시고 자, 오늘 진지하게 한번 토론 좀 해보겠습니다.
아니, 왜 갑자기 또 변두리에서 음, 조용하다가 또 명으로 또 바뀌었습니까?
아, 요즘 요즘 우리 조경래 씨가 필 받아가지고 자, 요즘 조항 좋지 않습니까?
아유, 아유, 예.
자, 이 기세를 몰아가지고 뭐 시합 있어 한번 나가보시죠.
예, 안 그래도 동네 시합 한번 갔다 오려고요.
<laughs> 아, 예. 가가지고 싹쓸이 해오십시오.
예, 선수는 저 혼자입니다.
예. <laughs> 자, 우리 오늘 저 이지복 선수 대 자, 삼승에 도전하는 김태형 선수죠.
네. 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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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김태형 선수 연장전을 두 번을 치르면서 자, 대상어를 잡았죠.
네. 네네.
자, 한 번은 제삼 어종인 감성돔을 잡았고, 자, 또 한 번은 기준치 미달로 또 통과해가지고 삼승 도전을 하고, 예.
어, 그렇죠. 음, 그렇죠. 참 어렵게 어렵게 왔죠. 예.
자, 그 반면 우리 저 이지복 선수, 자, 삼승 도전을 하는 우리 저 김태형 선수를 지금 무너뜨리기 위해서 지금 꿋꿋하게 지금 열심히 낚시를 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네. 어, 그렇죠. 예, 예. 예.
자, 일 라운드를 뛰어봤지 않습니까?
네네.
자, 이, 제가 알기로는 이 동해 낚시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동해 낚시는 일단 약간의 파도, 이 파도가 있어야,
네. 음, 아, 낚시가 된다는 게 아니고요.
네.
아, 감성돔 낚시 같은 경우는 어, 그 파도가, 아, 너울이라 그러죠. 너울과 파도가 섞인 있, 이제 너울이 좀 있어야지 되는데, 뱅에돔 낚시는 또 반대입니다. 오히려, 예.
아, 그러면 이렇게 잔잔하면, 근데 왜 안 나왔어요?
예, 예. 어, 그걸 뭐, 저희한테 물으면 내가 할 말은 없는데요. 근데 안 그래도 이제 뭐, 여기를 자리를 이제 알선해 주신 분이라든가, 또 이제 제가 조금 전에 뒤에 살짝 이, 어, 이 외부 손님을 만났는데, 아, 그분들도, 아, 여기는 고기 나온 자리다.
예.
아, 그런데 이제 채비가, 지금 채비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쓰는 채비는 좀 어렵고, 어, 이제 이 단 채비죠.
아, 예.
음, 목줄지로 하는 게, 아, 그렇죠.
아, 목줄지채비. 일단 수심이 낮다 보니까 또 이런 곳에선 수심이 얕고 하면은 또 피어오르면은 수면까지 거의, 예, 부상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그렇죠. 예. 네네.
그래서 이제 목줄지가 유리하다 생각을 또 하고 있고, 또 그 분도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자, 우리 저 오늘 삼승 도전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 이태형 씨 와 계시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아, 예. 예, 일주를 그냥 뭐 굶고 살다 갑니다.
예.
예, 김태형 선수가, 아, 자꾸 가끔 한 번씩 그 우리 그 이 프로님은 뭐,
아, 예. 우리 저 이지복 씨와 또 김태형 씨 이름이 헷갈리지 않으면 또 성이 헷갈리고, 지금 사실 뭐 우리 정신이 제 정신은 아니잖아요.
예, 아니 뭐 두 분뿐만 아니고, 아니, 뭐 제정신이 맞죠.
예? 아, 제정신이 아니에요.
제정신 하면 이 자리에 앉을 수 없는 거죠.
왜 제정신이 아니냐면은 사실 우리도 낚시인의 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 예.
바다에 와가지고 물을 보면은 사실 뭐 일반인들이야 뭐 발을 한번 담궈보겠다는 생각을 하지만 우리는 무조건 대를 한번 던져보고 싶은, 들이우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지 않습니까?
환장하죠. 예. 그렇죠. 아, 대를 던져봅니까?
근데 이거 뭐 전반 두 시간 뛰고 뒤에 앉아가지고 계속 떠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예?
그래, 늘은 게 있잖아요.
아, 말은, 예, 말은 지금 말로 지금 고기 엄청 잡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말은 많이 늘어나죠, 말은. 예, 음, 네네.
예? 뭐 밤에 자다가도 막 그냥 말로 그냥 막, 예?
네.
무진장 지금 잡아내고 있거든요.
네.
자, 오늘 우리 삼승 도전하신 김태형 씨 화이팅 하시고, 또 삼승 무너뜨리기 위해서 와 계신 우리 이지복 씨 또 화이팅 하시고, 자, 두 분 화이팅 계속 보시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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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계속 화이팅 하면서 봅시다. 예.
챔피언 결정전 진출의 성공 여부를 눈앞에 둔 김태형 선수. 연신 밑밥을 뿌리며 뱅에돔을 유인해 보지만 그의 애타는 속도 모르고 뱅에돔 입질은 전무한 상황이다. 갑갑한 건 이지복 선수도 마찬가지. 예민한 입질까지 감지하기 위해 잠길지 조법으로 채비까지 바꿨건만 무심한 뱅에돔은 소식이 없다. 오늘도 선수들 모두 아무런 득점 없이 배틀이 끝나는 건 아닌지 심상치 않은 예감마저 드는데, 어느덧 하늘엔 노을이 물들어가고 후덥지근한 한낮의 열기도 서서히 식어가는 저녁 시간. 후반전 배틀도 서서히 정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심혈을 기울이는 선수들의 노력에도 이렇게 허무하게 배틀은 끝나는 것일까? 그런데 그때 드디어 김태형 선수가 히트에 성공했다. 하지만 예사롭지 않은 기운에 다소 의아해하는 김태형 선수. 과연 대상어인 뱅에돔일까? 결과 여부에 한껏 긴장한 이지복 선수. 프로들의 기대감도 고조돼 있다.
자, 히트 해가지고 지금, 예, 자, 히트 해가지고 지금 올리고 있는데, 자, 뱅에돔이냐?
어, 아, 힘들었어. 아, 예. 어, 뱅에돔이냐? 뭡, 뭡니까?
뱅에돔이냐 아니냐? 뱅에돔이냐 아니냐?
어, 뭡니까?
야, 또, 아이.
아, 이거 놀래라.
아, 또 아쉽네.
이번에는 뭐 혹돔 비슷하게 생겼는데,
예. 야, 저게 뱅에돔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뭡니까?
혹돔이 또 아닌 것 같아요.
혹돔 맞아요.
예. 자, 이상한 고기들 지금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뱅에돔만 안 나오고 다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예.
아, 혹 맞네, 혹. 새끼네.
자, 빨리 이제, 자, 빨리 방생해 주시고, 자, 잘하면 이제 뱅에돔 대상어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야, 이, 이 동네도 혹이 나오네요. 네네.
예. 자, 기대 계속 해보죠.
예.
예.
김태형 선수에겐 아쉬운 일이지만 이지복 선수에겐 안도감을 안겨줬다. 하지만 남은 시간은 이제 삼십 분 정도. 그 안에 과연 승부가 판가름 날 수 있을까?
자, 우리 저 이제 조명이 지금 들어왔거든요.
네.
자, 우리 선수분들의 안전을 위해 가지고 오후에 시작하는 조건으로 양 선수 합의하에 우리가 연장전 없이 일 라운드, 이 라운드로 해가지고 종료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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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자, 일 라운드 대상어 안 나왔고, 자, 이 라운드 이제 십 분을 남기고 있는데 아직까지 대상어를 지금 못 보고 있거든요.
네. 네네.
자, 이런 경우에는 또 어떻게 되는지.
그, 잘 아시면서 그, 어, 그 어려운 말을 내 나인데 자꾸 떠넘긴다는 그 자체가 인생의 비, 비, 좀 비급한 겁니다.
자, 그래도 여쭤봅니다. 예.
탈락입니다.
아, <laughs> 탈락입니까?
<laughs> 예. 예.
자, 이런 단어가 정말 자주 나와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렇지만 뭐 일단은 아마추어 낚시인들의 그런 결전의 장이다 보니 참 대상어 잡기도 사실 힘들고, 또 대상어가 뭐 우글우글거리는 장소에 사실 저희가 딱 집어가지고 뭐 내일 떠나자 해가지고 오는 게 아니고 몇 주 전부터 계획을 해가지고 장소를 예, 예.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나름대로 조사를 해가지고 이제 왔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뭐 바로 들어온 날 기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조건에 의해 가지고 대상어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자, 이러다 보니까 또 두 선수가 또 동반 탈락하는 그런 경우가 자주 빚어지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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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런 걸로 보면 낚시하기 정말 힘들죠.
네, 그래서 아, 저희들이 지금, 아, 이 시간이, 결과물이 없을 때 이 시간이 자꾸 가면은, 뭐, 지금 솔직히 방에서, 따뜻한 안방, 시원한 안방에서 이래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몰라도 사실상 이 프로님이나 저나 속이 새까맣게 타고 타들어갑니다.
예, 맞습니다.
예.
자, 우리가 직접 선수가 돼가지고 뛰는 그런 마음 이상으로 정말 속이 타들어가죠.
네. 그렇죠. 네네.
대상어가 안 나올 때. 자, 우리 뭐 우리뿐만 아니고 우리 선수분들 속이 또 오죽 답답하시겠습니까?
아유, 그렇죠. 우리보다 더 할 겁니다.
그 잘 낚이던 자유낚시에서 잡히던 그런 대상어들이 다 이 게임에 딱 임하고 나면은 사실상 좀 얼굴 보기 힘들잖아요.
예. 네. 그렇더라고요. 이제 뭐 게임뿐만 아니고 방송을 한다 하면은, 어, 이놈의 고기들이 어디로 갔는지, 예, 안 보입니다.
<laughs> 안 보입니까?
참.
답답하죠? 예.
예, 속이 탑니다.
자, 뭐 오늘도 또 아쉽게, 자, 지금 시간 이제 한 칠 분 정도 남았는데, 자, 더 이상 이제 사실 대회 진행은 이제 힘들어진다고 봐야 돼요.
네. 네. 네네.
자, 이거 갯바위 자체가 조금 위험한 그런 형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선수분의 안전을 위하고 또 우리 여기 스태프들의 안전을 위해서, 자, 정해진 시간까지만 진행을 하고, 자, 철는 걸로 그렇게 하시죠.
네. 네. 그렇죠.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시간 공지 오 분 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예.
시간 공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약, 네. 아, 오 분 남았습니다. 선전해 주십시오.
마지막 남은 오 분까지 최선을 다해보는 두 선수들. 하지만 결국 후반전도 종료되고 바다낚시 배틀의 모든 경기가 마무리됐다.
결국 양 선수 모두 무득점 무승부로 아쉽게 탈락되고 말았다.
자, 오늘 오후에 시작된 바다낚시 배틀.
네.
자, 축산 축양장 뒤편이었죠?
네네.
자, 뒤편 갯바에서 벌어졌는데, 자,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일단 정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들이 어, 일, 이 라운드 전 후반을 이제 게임을 뛰었는데요. 어, 자리를 바꿔가면서 어, 지금 이제 고기가 어, 우리가 찾는 대서 뱅에돔이 안 나오는 곳은 아니라고 봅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두 분 실력이 없는 것도 아닌데 어, 물이 상당히 많이 찹습니다.
예, 일단 냉수대가 들어와 있죠?
어, 네네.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두 분이 살짝 좀 아쉽게 어, 또 어떤 뭐 좀 씁쓸한 소리죠. 탈락이라는 소리를 했는데 또 오후에 하다 보니까 살짝 좀 안 좋은 게 있습니다. 연장전이 예, 힘들게 되더라고요.
사실상 힘들죠. 예, 더 이상 안전을 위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우리 선수들 또 스태프진의 안전을 위해서, 자, 더 이상의 이제 진행이 어렵지 않습니까?
예. 네네. 네. 네.
자, 연장전 없이 일, 이 라운드가 이제 다 끝났는데, 자, 오늘 이 승을 하시고 삼 승에 도전하셨다가 아쉽게 또 탈락하신 우리 김태형 선수 소감 한마디 간략하게 여쭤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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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자, 김씨, 정말 일 전, 이 전, 오늘 삼 전 아닙니까?
예. 예.
예, 참 어렵게 올라오셨는데 또 어렵게 올라오셔가지고, 자, 삼 전째는 전 또 쉽게 가실 줄, 이, 그럴 줄 알았는데, 자, 대상어가 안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지금 심정이?
아, 삼 차전에는 그 나름대로 좀 멋진 파이팅을 한번 펼쳐보려고 노력도 많이 했는데 또 이 자연 앞에서 미약한 이 인간이 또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또 자연의 또 겸손함, 예, 그런 심정을 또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예. 자, 어쨌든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 많았습니다.
네, 아, 이 집복씨.
예.
아, 비록 짧은 시간인데요. 아, 참, 또 이 승을 하시고 삼 승을 이제 이 코앞에 두신 분과, 아, 일전을 한번 벌였습니다. 아, 비록 뭐 결과물은 없었지만은 또 나름대로 낚시해봤던 어떤 느낌이 있었을 겁니다. 한마디 해주시죠.
네. 전반전, 후반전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네.
네, 축산까지 와갖고 뱅어돔 대상어종을 만나지를 못해가 참 아쉬운 출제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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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항상 낚시하는 게 그렇습니다. 아, 갔다가 마음은 부풀었는데 돌아설 때는 빈 바구니로 어, 돌아선 날이 살짝 더 많습니다.
예.
아, 그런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이, 이곳까지 지금 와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어쨌든 오늘 진짜 힘들게 낚시하셨는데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자, 오늘 축산에서 벌어진, 자, 바다낚시 배틀, 자, 삼 승이 또 결국 좌절이 됐습니다.
네. 네. 네네.
참 정말 힘든 삼 승이죠.
네.
자, 현재까지 우리 삼 승자 한 분 계시죠.
네네.
자, 빨리빨리 좀 삼 승이 나와가지고 우리 시청자분께도 좀 즐거운 마음을 좀 전해드리고 싶은데, 자, 상당히 힘든, 예, 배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자, 오늘 이 승을 하시고 삼 승에 도전하신 우리 저 김태형 선수.
네. 네.
자, 아쉽지만 자, 패자부활전이 기다리고 있죠?
네.
자, 그리고 또 우리 이지복 선수는 다음에 더 좋은 자리를 마련해가지고 다시 모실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하죠.
네. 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 바다낚시 배틀을 모두 마치면서 자, 다음 격전지는 어디입니까?
네. 네, 다음은 어, 저희들이 어, 이곳저곳 참 방랑자, 방랑자가 돼가지고 많이 다녔잖아요.
예.
아, 그래도 좀 더 방랑자 생활을 해보자 싶어가지고 매물도, 예, 낚시 방랑자로 돼서 매물도로 찾아갑시다.
자, 매물도입니까?
네.
예. 자, 다음 시간에는 또 매물도권에서 자, 우리 새로운 도전자 두 분이죠.
네. 네.
자, 새로운 도전자 두 분을 모시고 또 새로운 마음, 새로운 각오로 또 더 좋은 모습 대물참돔 기대하면서 자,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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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히 계십시오. 바다낚시 배틀!
동해바다 영덕에서 펼쳐진 바다낚시 배틀. 삼 연승을 향한 김태영 선수와 일 승 도전에 나선 이지복 선수의 숨막히는 한판 열전이 치러졌다. 하지만 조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결국 두 선수 모두 탈락되는 아쉬운 결과를 남겼다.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두 도전자의 배틀이 경남 매물도에서 이어집니다. 아마추어 낚시인의 도전에 바다낚시 배틀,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이 프로그램은 동명산업 임팩신, 낚시인의 공간 수원 서울낚시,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 진성토건과 함께합니다.